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 하나가 약자한테 센 척하고 찐따스러운 모습 그 자체인데 이십오 영수 이 친구가 낯설에서 원래 좋은 인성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론이 나쁘지 않았던 게 운이 좋았었고 이번에 약해 보이는 정수한테 아주 개센 척을 하는 게 너무 짜친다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본기수 때 영자의 남자보는 눈을 높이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십오 영수 이 친구가 왜 여지껏 여출들과 서사조차 없고 이러고 있는지 여실히 드러났다 이거예요. 여자들 직감이 진짜 대단한 건데 이런 하남자스러운 찐따스러운 남자는 그냥 눈치채고 남자로 안 본다 이거예요. 영수 이 친구가 피지컬도 남자답지 못한 게 있는데 인성조차도 하남자를 보여줬으니 이거 너무 짜친다는 겁니다. 이 아저씨가 여지껏 영수 이 친구의 행동들이 너무 짜친다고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. 본인은 여출이랑 분량조차 없고 연애 프로에서 뭐 하나 하는 것도 없으면서 괜한 정수한테 훈수 둘 때부터 이 아저씨는 알아봤다니까요. 영수 이 친구가 진심으로 훈수 두는 게 아니라고요. 이거 사회생활에서 정말 중요해요. 이런 사람 있으면 그냥 거르는 게 정답이고 아무 잘못도 없는 괜한 정수한테 왜 아는 척 훈수를 두고 아래로 보냐 이거예요. 거기다가 마지막 방송에서 정점을 보여줬는데 본인이 스태프인지 남피디인지 누구예요? 그냥 여출이랑 뭐 하나 서사조차 없는 양반이 카메라 신경을 왜 쓰는 겁니까? 이 친구도 되는 일이 하나도 없으니 괜히 정수한테 화풀이하는 거예요. 사기 정수 씨가 아니라 이십오 기 영철이나 다른 사람이었어도 영수가 똑같이 했을까요? 영수 이 친구가 똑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벌써 이 아저씨가 짜친다고 이야기 안 해요. 이 친구가 과연 이십오 영철이와 본인보다 크고 센 사람한테도 똑같은 태도와 목소리로 말하지도 못하면서 왜 열심히 몰입하고 있는 정수한테 시비를 거냐 이겁니다. 밖에 나와서 다리 까딱까딱하면서 사과조차 안 하고 이 경멸의 표정 보세요. 이 친구가 진짜 사회생활 안 해본 티가 나는 게 또라이들을 정확히 알아내서 행동들을 자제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러다가 진짜 한 대 맞는 건 시간 문제예요. 이 친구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센 사람들과 또라이들을 못 만나본 모양인데 이거 이따구로 사람 무시하고 강한 사람한테는 벌벌기고 약한 사람한테 센 척하다간 진짜 한 대 맞고 병원행 시간 문제입니다. 이십오 영수 씨는 정수영님한테 사과하라고도 안 할 거예요. 사람은 변하기 쉽지 않으니까요. 그냥 남한테 피해주지 말고 조용히 본인 할 일이나 하는 게 제일 바람직해 보입니다. 자, 이상 훈수 아저씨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